안녕하세요. 만사오케이 신동기입니다. 여러분, 그 소액으로 혹시 내 재산이 아, 한 칠 제곱미터 하면은 어떻게 관리할까요? 아, 제가 과소토지를 하면서 작은 땅에 붙은 다양한 그 이해관계를 잘 평가를 하다 보면은 소액 토지가 그리고 과소토지가 생각에 몇 배의 수익을 준다고 저는 항상 주장을 합니다. 그래서 주변에 작은 땅들이 나오면 그 주변에 그 현 토지가 처해 있는 위치를 잘 평가해서 한번 보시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. 이 물건도 그 제가 서울에서 그 요번 최근에 그 과소 토지를 강남에서 음 수업을 할 때 제 수강생이 받은 물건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 받은 물건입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에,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 육백삼십삼 다시 이십 번지 땅이 대지로 칠 제곱미터가 나왔습니다. 두 평이 조금 된 땅이죠. 사건 번호가 이공일칠 공일팔 공삼 다시 공공일 물건이고요. 감정가가 삼백이십육만 구천 나온 걸 제 수강생이 몇 번 입찰을 물리치고 오백육십만 원에 받으셨네요. 좀 높게 받은 것도 있지만 저는 뭐 잘 받으셨다. 협상에 따라서는 이 물건이 재산도로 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될 수도 있다. 이 물건으로 해서 천만 원의 가치를 만드는 과정을 공부를 해 보십사 하고 제가 이 물건의 낙찰 후에도 적극적으로 칭찬을 해드렸고 이분이 그렇게 진행해 나가기를 바랍니다. 자, 물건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먼저 토지 등기를 보겠습니다. 이 물건은 천구백칠십삼 년도 그 김학률 씨가 속초시 중앙동에 사시는 분이 매매를 해 가셨네요. 땅이 적다고 해서 뭐 두 평 정도밖에 아니니까 조금 방관한 것도 있습니다. 이 물건에 대해서 이제 속초시가 이천 년도 유월 팔일에 압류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속초세무서에서 이천이 년도에 압류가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금액이 얼마나 되나, 압류 금액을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이제 압류 재산 명세서를 통해서 자세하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
보시면은 여기 처분청이 속초시청이 나와 있죠. 압류명서를 볼 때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 배당 요구 종기, 저희들 꼭 필요한 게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삼일 날 배당 요구 종기가 있었고요. 압류재산의 표시는 에, 압류재산의 표시는 이렇게 나오죠. 속초시 조양동 이렇게 칠 제곱 나오고요. 다른 내역은 없습니다. 어, 공매재산의 이용 현황에 대해서 기타로 나와 있으며 텃밭으로 이용 중이나 잡종지인 상태예요. 이분이 기방형시가 그렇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현황을 그냥 무시를 한 것 같아요. 하나 봅시다. 그 다음에 속초시청하고 세무서에서 왔지만 총 이 금액이, 압류 금액이 백구십구만 팔천구백십 원에 불과합니다. 이분은 뭐 기타 다른 세금이 또 압류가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속초시청에서 그 진행한 백구십구만 팔천 원, 약 이백만 원을 어 물론 감정가보다 좀 높게 나왔으니까 뭐 잘 처리, 어떻게 보면 잘 받았다, 매각을 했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 물건 내역을 한번 볼까요? 어, 토지이용 계획을 한번 먼저 전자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물건은 지금 사진에서도 보이다시피 속초의 먹거리촌 인근에 청초호 바로 뒤쪽에 상업지 땅입니다. 지금 속초 쪽에 지금 땅값이 엄청 핫하게 떠 있죠. 양양에 고속도로가 개설되고 나서 땅값이 작년 어, 후반부터 천정부지로 올랐고요. 지금 오늘 이 시점에 대북 관계가 원활히 된다면 혹시 다시 또 그 금강산 관광이 재개된다면 속초의 땅값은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불이 붙을 예정지로 보입니다. 위치는 아주 괜찮죠. 청초 바로 뒤쪽에 있어서 아마 바다 조망권도 괜찮고 여기에 건물을 하나 지을 수 있다면은 물론 칠 제곱미터 갖고 무슨 건물을 짓겠냐 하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건물을 짓는다면 아주 좋은 최고의 상업지에 에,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보, 보여집니다. 일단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. 토지 이용 계획상 이 땅은 지금 보이는 게 지목이 대지고요. 면적은 칠 제곱미터입니다. 개별 공시지가는 땅이 적다 보니까 삼십사만 팔천 원 해서 평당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잡혔네요. 근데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 지구에서 볼 때 도시지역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이고요. 고도지구라 해서 이십일 미터, 약 한 칠 층 정도 미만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잠깐 요 저 토지 이용 계획이 이렇게 이제 붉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상업지입니다. 소위 대한민국 일 퍼센트만 가질 수 있는 땅입니다. 뭐가 좀 지도가 좀 복잡하죠. 그러면 제가 요 그림을 좀 키워 보겠습니다. 한 삼백분의 일 정도로 변경을 해서 이 땅의 가치를 한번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. 먼저 그 속초시에 대해서 토지이용 계획상 그 일단 일반 상업지에 대해서 속초시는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상업지 사 점 오 미터 대지 전축합니다. 나왔고 일반 상업지 건축은 팔과 같아. 일단 뭐 별 상관 없네요. 근데 자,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자 하는 거는 요 땅이 저희들이 가진 땅이 칠 제곱미터에 불과한 땅이지만 지금 도로를 물고 있는 땅입니다. 이렇게 도시계획도로가 지금 계획대가 있죠. 이렇게 도시계획도로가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요 땅에 소액의 땅이지만 육삼삼 다시 십구 번지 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게 오육육 다시 삼십사 구거입니다. 이 국유지입니다. 국유지, 국유지입니다. 요 땅 옆에 요 구거는 사실 지금 점용 허가를 내고 패도가 되지 않으면 점용 허가 가능하거든요. 어차피 도로로 되니까 요 필지에 대해서는. 그러면 이 땅에 대해서는 구거 같은 경우는 이 낙찰을 받은 칠 제곱 땅과 그 다음에 오삼삼 다시 십구 번지 땅, 그 다음에 오삼사 다시 칠 번지의 땅이 요 구거를 불하 신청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상업지의 코너 각지인데 어차피 이 땅은 오삼삼 다시 십구와 합치든지 아니면 구거를 위해서도 육삼사 다시 칠 번지 입장에서도 이 두 필지가 필요할, 필요할 겁니다. 상업지의 코너 건물. 요 땅이 두 필지, 세 필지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육삼사 다시 칠의 입장에서는 온전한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이 땅이 꼭 필요한 땅이 됩니다. 그때는 아마 감정이 가격이 아마 천정부지랄까 어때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. 지금 속초의 청초호 부근이 일 차 개발이 한창 그 바람을 타다가 실제 그 금강산이 좀 주춤해버리고 대북 관계가 악화되다 보니까 조금 주춤했었죠. 근데 이 주변에 보면 속초 미소지움 그 이천십일 년도 분양 계획도 있고요. 어, 요 땅 바로 옆에는 강원국제관광 엑스포 기념관도 있고, 아마 지금 금강산 재개가 되면은 가장 핫한 지역에 작은 땅 하나 알바가 놓은 땅이라고 보면 됩니다. 아, 오백육십 원 조금 높게 받은 것도 있지만 주변에 두 땅과 합필 그리고 구거를 분양받는다는 공부를 해보겠다면은 이 땅이 아주 다양한 공부의 사례를 주고 수익 면에서도 생각 외의 수익을 갖다 줄 수 있는 땅이라고 봅니다. 이런 작은 땅을 통해서 토지 공부를 에, 원만하게 하면 더 큰 땅, 더 땅에서 더 큰 수익을 가질 수 있겠죠. 에, 공부 자료로 좋은 모델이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